아, 여러분, 지금 저희는 캘리포니아로 여행을 갑니다. 모압을 갔다 온 이후에 현타에 와가지고 좀 약간 머리도 식힐 겸 캘리포니아 오프로드 팀 모임이 있다 그래서 원정을 좀 가려고 합니다. 예, 여러분 이제 다 준비가 됐고, 자, 이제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솔직히 이 샤크의 상태가 어떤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100% 컨디션 아니지만 그래도 안전운전해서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20시간 안전운전 함께 하십시오, 여러분. Let's go!
Nobody told me to settle down. Day nights and late nights don't get around. But there's something about you, something about you I like.
여러분, 2시간을 운전해서 와가지고 워싱턴주에서 오레곤주로 지금 입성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17시간이 더 남았어요. 끝까지 안전운전하고, 그리고 우리가 또 캠핑할 곳을 찾게 되면 그때 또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Let's go! 여러분, 저희는 이제 캘리포니아에 들어왔고요. 오지를 다니면서 이제 캠핑 사이트를 찾는 법을 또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그 앱을 사용해 가지고 오지 캠핑할 곳을 한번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Overland라는 이 앱인데요. 이 앱을 이렇게 켜보시면 이렇게 위치가 나옵니다. 필터를 한번 가볼게요. 제가 오지 캠핑할 곳을 찾아야 되니까 이 오지 캠핑만 켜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오네요. 이런 아이콘으로 된 곳이 이제 오지 캠핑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클릭을 해보시면 shoreline이라고 나오죠. 그러면 이제 information을 이렇게 잠깐 보시면은 오지 캠핑 할 수 있는 곳에 대한 정보가 이렇게 나오고, 구글 맵을 켜시고 21분 남았네요. 시작. 이곳에 가서 차박을 하면 됩니다. 가끔 문의가 많이 와요. 오지 캠핑 어떻게 가냐. 근데 이제 이런 방식으로 찾는 게 한 가지 방법입니다. 이것도 하나의 꿀팁이죠. 그럼 한번 캠핑장으로 go go go!
Nobody loves me better. Nobody loves me better.
여러분, 캘리 가는 길에 지금 오지 캠핑 하려고 잠깐 들렸습니다. 쉬었다 가는 거죠. 지금 저희 스팸 그리고 라면, 88년도 국물 떡볶이 이거 먹고 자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게 만들어 놓은 게 그래도 도움이 되네요. 이럴 때 테이블 굳이 안 피고. 여러분, 제가 오늘 또 보여드릴 게 하나 있어요. 짜잔, 냉장고입니다. 자, 오, 시원해. 얼음도 돼요, 여러분. 저 냉장고는 제가 돌아가면 리뷰 한번 해드릴게요, 여러분. 아, 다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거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뵐게요. Bye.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둘째 날 아침입니다. 저희 어젯밤에 이런 곳에서 잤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세요. 연식이 좀 오래된 차를 가지고 오프로드를 하기 때문에 장거리를 갈 때는 기본적인 거는 좀 체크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저는 이제 브레이크 오일을 좀 채웠고요. Coolant 액도 확인하시고요. Power steering wheel 그 fluid 좀 확인을 했고요. 워셔액 window 닦는 거 그거 확인했고요. 그리고 엔진 오일 지금 확인했는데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상이 없어서 그냥 이제 엔진 오일 스틱 집어넣고 떠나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제 샌프란시스코로 우린 떠납니다, 여러분. Bye.
You told me more than once to show you my intention. My brain gets blocked at times, but now somehow I'll give you my attention. You've got to know that I ain't a person who understands all the clockwork of our romance.
여러분, 이제 저희는 지금 한 3시간 40분 정도 운전을 해야 샌프란시스코에 도착할 것 같은데, 샌프란시스코 가면 또 샌프란시스코 팀이 또 <laughs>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네, 참 기대가 됩니다. 예. 그래서 오늘도 열심히 운전을 해서 샌프란시스코 가서 또 좋은 view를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Go go go!
Reach out to me. I'm a rolling stone tonight, never to be settled. Although I know I can't deny your eyes, I've got this inner back.
드디어 우리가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제일 유명한 골든 브리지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짜잔. 보시죠.
안개 때문에 하나도 볼 수 없었는데 지금 안개가 싹 걷혀가지고 제가 또 다른 viewpoint를 좀 찾아가지고 지금 왔습니다. 아까 그 라방에서 이야기하셨던 그 감옥이 혹시 저긴가요? 저기? 와, 이거였구나. 어? 달력view라는 게 이거구나. 여러분 이제 찾았습니다. 이게 지금 어딘지 보세요. 와, 오늘 진짜 우리가 운이 되게 좋았어요. 지금 날씨가 뭐 끝내줍니다, 여러분. 지금 와, 죽이네. 우리가 오늘 너무 운이 좋아가지고 안개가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지금 굉장히 perfect한 view를 담아냈습니다, 여러분. 저희는 이제 또 다른 곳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Oh no, I gave my heart away, went a bit too far, so wrong. Oh no, open up my soul, but babe, how could I know you're cold? Shame on you, should have seen what you were like.
샌프란시스코에서 유명한 이 꼬불꼬불꼬불꼬불 길 있죠? 거기입니다. 지금 꼬불꼬불꼬불 길 참고하세요. 여기 사진 띵띵띵. 예, 이제 내려갑니다. 야, 이런 데 집이 있다니 참. 여러분, 끝났어요. <laughs> 한 1분도 안 걸린 것 같은데? <laughs> 그래도 뭐 유명한 데니까 한번 이 샤크로 내려왔다는 게 의미가 있는 거죠, 여러분. 아우, 샤크가 좀 많이 힘든가 봐. 삐그덕대 자꾸. <laughs> 제가 여기 지금 딱 이 부분을 지금 보고 딱 느낀 거는 뭐냐면 살짝 캐나다에 있는 밴쿠버 같은 느낌이야 지금. 아, 하긴 여기도 항구 도시고 밴쿠버도 항구 도시니까 되게 비슷할 수도 있겠다. 내가 봤을 때 저 다리가 잘 보이는 데는 좀 다른 곳이 또 있기는 한 것 같아. 더 가까이서 볼 수는 없지만 원래 멀리서 보면 더 많이 보일 수가 있죠, 그죠? 요리도 이제 먹는 순서가 있듯이 이것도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지금 보시면 저 끝에서부터 해갖고 쫙 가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다운타운의 이 view 쫙 봐서 이렇게. 여러분, 제가 여기 이름을 찾았는데 여기가 베이 브릿지라는 곳입니다. 저 건물은 또 뭔지 모르겠네요. 예쁜 건물이 하나 있는데 저거 건물 아시는 분, 예, 댓글 남겨주세요. 이러면서 댓글 하나씩 추가하는 거죠. 샌프란시스코에서 오프로드 즐기시는 분들 좀 만나서 식사를 하고 LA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Go go go! 이런 자유로운 여행도 좋네요. <laughs> 네. 아, 구여사가 없어서 아쉽습니다, 여러분. <laughs> 눈물이 나요. 구여사가 없어서. 샌프란시스코에 사시는 분들한테 정말 귀한 식사 대접을 받고 이제 LA로 좀 내려가려고 합니다. 내일 아침에 제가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오늘 good night 하십시오, 여러분. 짜잔! 오늘 드디어 저희가 LA에 입성을 했습니다. 네, 지금 첫 번째로 들린 곳이 헐리우드 사인입니다. 미국웅이 드디어 헐리우드 진출했습니다, 여러분. 네, 여기 왔으면 진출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리고 반대편으로는 LA 시내가 보이고 있죠. 360도 view 한번 구경하십시오, 여러분. 여러분, 지금 저희가 오렌지 카운티에 와서 미국 고니 형을 만났습니다. 예, 제 초등학교 동창이고요. 예, 인사하세요. <laughs> 예, 예.
안녕하세요. 예, 곤이 형이에요. 반갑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는 도중에 볼트가 좀 약간 loose된 게 있어가지고 볼트나 뭐 이런 부분 조금 손을 좀 보고 오프로드에 가려고 지금 잠깐 들렸습니다, 여러분. 구멍이 나가지고 여기 JY 그 오토 Body 사장님께서 지금 제 차를 오프로드를 잘 갔다 올 수 있게 이것저것 손을 많이 봐주셨는데, 네, 정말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여기 OC에 사시는 분들 여기 JY Auto Body에 좀 이용을 많이 해주시면, 예, 사장님이 잘 해주실 것 같아요.
혹시 뭐 미국웅이를 통해서 왔다라고 하면은 뭐 좀 있습니까?
없습니다. <laughs> 왜냐면은 그냥 받을 거면 받으니까.
없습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자신 있게 과하게 받지는 않으니까, 예, 그죠? 예. 그러면은 여러분 많이 이용해 주시고 이렇게 오프로드 잘 갔다 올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예, 감사드립니다. 예.
예, 잘 다녀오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희가 이제 드디어 미국 고니 형아를 만나서 LA 팀과 함께 오프로드를 하려고 여기까지 내려온 거죠. 드디어 미국 고니 형아를 만났습니다. 나오기 싫으면 안 나오셔도 돼요. 예, 어떻게 하실 겁니까?
어색해.
예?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아니, 어색해.
안 하실 거예요? 예, 그러면 이렇게 자를까요?
모자이크 처리해주세요.
<laughs> 예?
모자이크.
모자이크? 그럼 유튜브 이제 안 하신다는 얘기입니까? <laughs> 기름을 넣고 장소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그리고 마스크 착용하고 친구를 멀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가시죠.